안녕하세요. 나노테레비 여러분, 아샤입니다. 썸네일에서 보고 오셨겠지만 백 년 전에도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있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정확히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는 아니지만 현재 코로나 사태와 매우 흡사한 바이러스가 하나 있었습니다. 이 전염병 같은 경우 정확히 언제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는지는 알려져 있지 않으나 천구백십팔 년 여름에 이 전염병이 동시다발적으로 유행하기 시작합니다. 약 이 년 동안 전 세계에서 이천오백만에서 오천만 명의 목숨을 앗아간 전염병으로 국내에서도 칠백사십만 명이 감염되었고 이들 중 십사만여 명이 사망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전염병의 이름은 스페인 독감이라고 합니다. 현재까지도 인류 최대의 재앙으로 불리는 스페인 독감. 이름처럼 스페인에서 시작하여 스페인 독감인 듯 하지만 학자들은 이 독감이 동시다발적으로 유행을 했으며 스페인이 발원지는 아니었으나 스페인 언론이 이 사태를 깊이 있게 다루면서 이름이 스페인 독감으로 붙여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를 왜 필라테스 채널에서 하냐고요? <laughs> 다 이유가 있습니다. 필라테스의 창시자인 조셉 필라테스는 일 차 세계대전 당시 전 세계적으로 유행한 스페인 독감으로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고 있을 때 영국의 한 포로 수용소에 수감되어 있었습니다. 조셉 필라테스는 수용소 내 수감자들에게 운동을 가르쳤고 함께 운동을 했던 수감자들은 독감이 유행하는데도 불구하고 병에 걸리지 않았다는 일화가 있습니다. 그만큼 운동이 면역력을 높이는데 효과가 있다는 것이 입증된 거죠. 조셉 필라테스가 알려진 계기이기도 합니다. 이때 가르친 운동이 바로 현재의 필라테스인 거죠. 이렇듯 꼭 필라테스가 아니더라도 운동을 통해 면역력이 강화되어 전염병에 대비할 수 있었다는 사실. 사회적 거리두기와 마스크 착용 및 손 씻기, 그뿐만 아니라 운동을 통해서도 예방할 수 있으니 여러분들도 집에서 할 수 있는 홈트 운동으로 면역력을 키워보시는 건 어떨까요?